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우리 삼 장은 오늘 전체를 저희가 묵상하게 되는데요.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같이 묵상하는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조금 한번 읽어서는 잘 이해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꼭 말씀이 삶이 되는 그 시간, 여러분의 시간을 조금 더 가지셔서 깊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두세 번을 더 읽으시면 분명히 이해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가기 때문에. 아, 그런데 지금 오늘 읽을 말씀 가운데 좀 중심으로 보실 거는 바울의 그 사도직에 대한 그 도전이 있었거든요. 고린도 교회가. 근데 그 바울이 사도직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그리스도인 사신으로서 자기 자신도 그 바탕이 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려서 그들에게 또한 고백하고 또 권면하면서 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지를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다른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 먹으로 쓴 것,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무슨 일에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율법 조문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하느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 돌에 써서 새긴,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의 얼굴을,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라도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늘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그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지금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올 것을 굉장히 어, 기억하시나요? 굉장히 어, 직설적으로 말한 대목들이 참 많습니다. 음행한 자에게 음행할 것에 대해서 돌아오라고, 그리고 그런 자가 있으면 치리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죠. 또 했죠. 왜냐하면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 다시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굉장히 직설적인 이야기들을, 말씀들을 나누었기 때문에 어, 때로는 그들이 어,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더 바울을 대적하는 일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특별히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부분들도 그들이 어, 조금 거부했고, 어, 그 다음에 의심했고, 어, 거짓된 자들이 선동하는, 고린도 교회를 선동하는 그 일 가운데 나아갔어요. 그래서 바울은 삼 장에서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것을 문제 삼으면서 그렇게 대적하고 있는 그 자들에게, 또 고린도 교회에게 그의 직분에 대해서, 그의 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직이라고 하는 것은 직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좀 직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나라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의 일꾼, 교회 일꾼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아론의 제사장, 아론 제사장, 아론은 이름이고 제사장은 그의 직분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 보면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라고 하고 있어요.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서 하나님의 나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팔 장 사십일 절에 보면 그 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부어서 그 직분을 이뤄갈 수 있도록 그 권위를 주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구약에서 세 부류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의 직을 주었는데 바로 그것이 제사장이었고 그것이 선지자였고 그것이 바로 왕이었습니다.
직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인도하기 위해서 그에게 그의 직분을 주고 기름 부어서 세운 것이죠. 오늘 바울은, 오늘 바울의 직분은 무엇인가요? 바로 사도입니다. 바울 사도. 그의 직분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일 절과 사 절에 보면 그러면 사도의 직분은 어떠한 것인가 우리는 깨달아, 깨닫는 것이 먼저 좀 필요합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라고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이 열두 사도의 이름을 쭉 열거하죠. 바로 열두 사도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밤에 산에서 기도하신 다음에 어, 날이 밝았을 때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했다고 했습니다. 사도라 칭했다. 사도란 어떤 직을 의미하는 걸까요? 어떻게 사도로 세워졌을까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자기와 함께 있는 자들을 사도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가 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입니다. 가룟 유다 대신 맛디아를 새롭게 사도로 세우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의 어떤 가장 큰 그 역할, 그 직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항상 우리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직의 모습은 어떤 것이죠? 가장 큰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자예요. 증언할 자. 그러니까 이것을 신학적으로 좀 종합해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셔서 동행하여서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직접 목격한 자들, 그래서 가르침을 받은 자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목격한 자들, 그래서 그것을 증언할 수 있는 자들, 이들이 바로 사도예요. 사도. 그래서 열두 사도 이외에 또 다른 사도는 없습니다. 이 땅에 이 시, 현대에 다시 그 속사도라고 해서 또 다른 사도들이 나타나서 그렇게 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을 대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들이 나타나는데 그렇진 않아요. 신학적으로는 사도는 딱 열두 사도 그리고 바울 사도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이 바로 열두 제자 이외에 바울 사도인 것이죠.
그 맛디아도 그 사도 안에 들어갔고, 그 다음 왜 바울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었는가, 이 부분들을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을 직접 만나 부르심을 받아 사명을 받은 자, 어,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르심 가운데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은 자가 바로 바울이 되었기 때문에 그를 사도라고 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자신이 분명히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그는 알고 있었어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어떻게 그 사도의 부르심을 받았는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나타나 그분의 복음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그가 친히 계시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령께서도 그를 사도로 부르셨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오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과 함께함과 그 부르심을 받은 사도, 그리고 성령의 그 증명된 그 사도, 사도 바울의 그 모습인 것이죠. 우리는 그 사도 바울의 그 권위와 그리고 사도 바울의 그 부르심을 인정하고 그에게 통해 그를 통해서 주신 그 많은 역사적인 사건들, 초대교회 사건들, 그리고 서신의 그 말씀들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너무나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요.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 거짓된 자들은 지금 바울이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들어가지도 못했고, 그 다음에 어, 가룟 유다처럼 또다시 이렇게 세움을 받지도 못했다고, 그렇게 해서 사도가 아니라고 지금 음, 바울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고린도 교회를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어떻게 부르셨는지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더 그것에 넘어가서 고린도 교회를 선하게 이롭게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사도직을 또 하나님 앞에서 또 교회 앞에서 그들에게 말을 하고, 또한 또 어떻게 그 사도직을 이루어가는지를 통해서 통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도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 부르심에 대한 모습, 그리고 그 모습이 어떻게 증명되어지는 거, 거야 하는 것인지를 우리는 바울을 통해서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을 설득하고 있는지, 또한 또 우리는 더 크게 포괄적으로 생각해 볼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는데 어떻게 우리는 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포괄적으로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커다란 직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그 직분을 어떻게 이루고 하는 것인 것인지, 어떻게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증명되어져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시 한번 좀 읽어볼까요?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오늘은 서론이 좀 길고 본문은 좀 축약해서 같이 말씀드리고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니라. 지금 바울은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공격이냐면 그 사도에 대한 그 추천서를 지금 보내라는 거예요. 추천서를 달라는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또 그들의 너희에게 추천서를 받아서 내가 이렇게 사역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되묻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묻고 있습니까? 왜 그럴 필요가 없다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너무나도 분명하게 그리스도인, 그리스, 고린도 교회의 영혼들, 고린도 교회의 영혼들이 어떻게 지금 구원받고 세워졌습니까? 바로 바울의 복음과 사역을 통해서 세워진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해서 쓰신, 자신을 통해 쓰신 그들의 참된 생명과 그들의 복음의 삶이 지금 자신의 추천서라고 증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삶과 사역 가운데 온전히 섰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영혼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도 아니요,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닙니다. 마지막 갔을 때 주님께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은 영혼, 우리를 통해서 예수의 제자가 되어진 영혼들, 그들이 우리 손에 담겨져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이 어, 사도직을 증명하면서 증명한 것을 어, 말씀을 나누면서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되었다는 것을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 언약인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런 새로운 생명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영혼들이 구원되진 것을 너희가 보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만이, 성령의 역사로만이 영혼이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몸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갈 텐데 그것이 나타나져 있다, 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그런 관점을 가지고 옛 언약 율법이 아니라 새 언약인 성령의 역사, 생명의 역사로 내가 그렇게 사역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장면들을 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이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옛 언약인 율법이 우리들의 죄를 밝히 보이게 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것까지 깨닫게 한다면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어진 그 십자가 복음을 밝히 깨달아 살리는 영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그 역사 가운데 쓰임받고 있는 그런 삶과 사역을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주님께서 부르신 사도직과 그 주님께서 부르신 사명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율법의 조문으로 되어지는 그 통치, 그때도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일어났는가. 그러나 영의 직분은 영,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사역을 통해서는 얼마나 더 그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시작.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된 것이 없나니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율법에 있을 그 율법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 통치도 인상적이었고 어, 선한 것을 이루어갔지만, 그러나 성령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실 의의 통치, 십자가 부활의 그 은혜의 통치는 얼마나 더 영광스럽게 빛나겠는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 그 율법을 받을 때 그의 얼굴이 수건으로 가려졌을 때 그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나 이제는 그 모세가 이제 율법을 받고 수건을 얼굴 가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수건에 어, 수건을 덮은 것의 또 하나의 이유는 그 빛이 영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빛은 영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모세가 그 빛이 없어진 것을 또한 가리기 위해서 수건을 이렇게 쓴 것이고, 또 그 빛이 너무 찬란하기 때문에 그 수건을 쓴 것이라고 신학자들은 그렇게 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통해 이루신 그 복음의 성령의 역사는요, 밝히 드러난, 그래서 수건처럼 이렇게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주님 앞에서 밝히 보여질 하나님의 영광된 그런 생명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지금 바울을 통해서 일어난 것 때문에 일어난 것을 보면 바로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바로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그 생명을 얻고 영원한 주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 거하는 자들이 다 되어졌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바울 사도와 같이 주님이 주신 새 언약, 율법 주문이 아닌, 율법 조문이 아닌 더 살리는 영, 성령과 함께 영혼을 구원하고 예수 제자 삼아 복된 삶을 증명하는 축복된 인생이 된 줄 믿습니다. 바울이 지금 증거하는 것이 그것이에요. 대적하는 가운데 그의 자신의 삶과 사명 받은 것을 증언하면서 우리들에게 이천 년 후에 우리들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이것이에요. 단순히 사도직을 그 변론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도 직분이 있은 거 아십니까? 어떤 직분입니까? 어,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 가르치고 그 다음에 치유하시고 그 다음에 선포하셨던 그런 일들을 하셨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명칭, 칭호에 분명한 직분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예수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의 것처럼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예수는 그런 의미예요. 그것이 이름이에요. 그리스도는 뭡니까? 그의 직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뜻은 무엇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름 부은 그 직분, 구원자의 그 직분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십자가, 그 십자가 위에서 그 직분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구원자 되어주신 것이죠. 이렇게 적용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도 포괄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직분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 사도처럼 목사로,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직분을 임명받았죠. 주님께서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먼저는 우리 모두에게, 거룩한 자들, 성도에게 바로 땡땡땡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이 땅을 살면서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가운데 우리의 삶을 드린 자들. 그래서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첫 명칭을 받았는데 스스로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제자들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들이 그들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생명을 걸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생명을 걸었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뜻을 이뤄가는 자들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먼저 주님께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직분의 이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살리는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그 생명을 또 다른 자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는 영원한 그 직분, 오늘도 이루어가고 주님 뜻 안에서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아름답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할 때 오늘 바울이 당면하고 있는 그 문제 상황들을 좀 보시죠. 눈물로 편지를 쓴다고 했는데 어, 지금 그 사도직에 대한 부분에서도 어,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에게 전해준 이 메시지는요, 너무나도 귀중한 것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마지막 날에 남겨야 할 것은 영혼들 뿐이며 예수의 제자된 삶, 그들의 모습일 뿐이며, 그리고 그것을 이루는 것은 오직 옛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인 성령의 역사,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그 복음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야 할 우리의 삶인 것을, 우리의 사명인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저와 여러분 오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결단하여 주시고, 또한 또 우리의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분명한 메시지를 저희가 듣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더 깨닫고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는